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그 무렵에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데가볼리 지역에서 귀 들리지 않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그 사건과 이어 있는 장소와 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건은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데가볼리 이방 지역에서 있었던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도 큰 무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기 위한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무리가 사흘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흘 동안 있다 보니까, 그리고 그 지역이 먹을 것이 없는 광야 지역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먹을 것이 떨어져서 배고파하는 그 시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긴다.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다. 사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라고 하는 의미는 분명히 아닐 것이고요. 사흘이 지나서 이제 먹을 것이 떨어지고 먹을 것이 없는 상태가 되는 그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죠. 적극적으로 먼저 예수님께서 먹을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챙기시는 것을 보면 예수님은 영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시고 육체적 문제를 치유하시려고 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영적인 부분이 우선적이고 중요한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먹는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는 예수님이 아니라 먹는 것도 중요한 것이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또 입을까 이 모든 것을 다 더해서 주시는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것이죠. 아예 우리가 먹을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기도하도록 하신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무리들이 사흘 동안 제대로 먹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려고 하십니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가까이에 모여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죠. 왜냐하면 이 지역은 광야 지역이기 때문에 이동하는데 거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중에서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돌려보내게 되면 이제부터는 제대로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가다가 길에서 기진할 것이다, 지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원문적인 의미는 지칠 것이다, 힘들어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굶겨서 집으로 보낼 수는 없다. 물론 사흘 동안 굶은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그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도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예상하시고 지금 먹여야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그 사람들을 배려하시고 챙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들을 먹여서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이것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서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이전에 오병이어의 사건을 제자들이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것을 눈으로 보았다면 이 정도의 사람은 예수님께서 기적적으로 분명히 먹이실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도 이 광야라는 장소 때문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병이어 때는 그래도 인가가 좀 가깝고 또 풀밭이 있는 좋은 곳이었다면 여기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인데 여기서 어디서 떡을 얻어서 사람들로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그 장소, 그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려고 하시고 그들에게 너희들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저희 떡이 7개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역시 지극히 작은 데서 출발을 합니다. 7개의 떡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예수님께서 그들을 땅에 앉히십니다. 오병이어의 사건과 절차가 비슷합니다. 줄 세워서 음식을 나눠주는 게 아니고 모두가 식사 자세로 유대인들이 비스무하게 누워있는 그 식사 자세로 다 땅에 있게 하시고, 그래서 마치 만찬을 베풀듯이 그리고 식사 서비스를 하듯이 제자들이 나누어 주는 것이고 그 무리들은 편안하게 앉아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신다. 예수님의 축사, 예수님의 기도가 중요한 것이죠. 그 이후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십니다. 제자들이 일일이 그 떡을 나누어 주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축사, 기도, 특별히 여기서는 감사 기도를 의미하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식사할 때 감사하는 기도를 축사로서 드리시고 그 기도 이후에 제자들에게 이 7개의 떡을 가지고 나누어 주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7절에 보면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었다. 이것도 축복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도 축복 기도를 하신 것이죠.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작은 생선 두어 마리와 떡 7개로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게 됩니다. 7광주리를 거둔 것도 마찬가지죠. 넉넉하게 먹고 남았기 때문에 남은 게 7광주리가 되는 것이고, 또 작은 것도 소홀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낭비하지 않고 다 음식을 거두는 예수님께서 먹을 것에 대해서 이 정도로 아주 관리를 하시고 또 풍성함 가운데서도 낭비가 없도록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충분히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사람은 4,000명이었다. 마태복음과 병행해서 보면 남자만 4,000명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자와 아이를 고려하면 이보다 훨씬 더 많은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흩어 이제 보내시고 제자들과 함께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을 긍휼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을 먹이시느냐? 그건 아니죠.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다 먹이시려고 했다면 예수님의 일상생활이 늘 오병이어의 기적 또는 떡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로 4,000명을 먹이는 기적, 왜냐하면 그 당시에 배고픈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을 모두 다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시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사역의 중심이 이들을 육체적으로 먹이는 게 중심이 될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니거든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성도들이 또 교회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먹이는 데 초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여 있었고, 특히 사흘 동안 예수님과 함께 거하면서 주의 말씀을 들은 자들이 배고픔과 또 돌아가다가 혹시 지치고 힘들까 그런 마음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먹을 것을 돌보신 사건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예수님의 말씀이 우선이고 예수님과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선이고, 그 마음이 있을 때 주님께서 그 사람들의 필요를 돌보시고 그 사람들의 먹을 것을 챙겨주시고 절대로 그 먹을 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지극히 작은 것이죠. 떡 7개, 작은 생선 두어 마리밖에 없는 그것으로 어떻게 남자만 4,000명, 모든 사람을 합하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 우리는 불가능하게 생각하지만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축사하시면 모든 사람들이 먹고도 7강주리가 남을 수 있는 그런 은총을 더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주의 말씀 중심으로 모든 사역을 하면서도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의 그 필요를 우리가 같이 살펴보고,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여서 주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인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고 살아가는 모든 문제가 없도록, 그래서 그것도 넉넉하게 풍성하게 우리 모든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동력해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